설 명절과 연말 연초에 받은 세뱃돈이나 상여금을 효과적으로 운용하려면 시중은행보다 금리가 높은 저축은행의 고금리 예적금 상품을 활용하면 더 많은 이자를 받을 수 있다. 고금리 적금 추천 탑 3. 1. 웰컴저축은행 웰뱅 라이킷 적금. 기본금리 2%이지만 롯데카드 로카 라이킷 카드를 이용하여 우대 조건을 충족한다면 최대 14%의 고금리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카드 누적 이용 실적 50만원 이상 연 7%, 자동이체 납부 실적 3개월 이상 연 3%의 우대금리를 적용하며 실적 인정 기간은 적금 가입월부터 만기일의 전전월 말일까지다. 월 최대 30만원으로 자유롭게 납입 가능하다. 매달 30만원씩 12개월간 납입한다면 최고금리 기준 받을 수 있는 이자는 세전 기준 27만 3천원이다. 2. 애큐온저축은행 나날이 적금 100일. 매일매일 꾸준히 적금하는 습관을 들이고 싶다면 자동이체 없이 직접 입금이 필요한 나날이 적금이 있다. 최소 1,000원에서 최대 3만원까지 매일 저축 가능하며 기본금리 연 2%에 입금할 때마다 1일 1회 0.1%포인트 금리가 우대된다. 100일 동안 총 10%포인트의 우대금리가 지급돼 최대 연 12% 금리가 적용된다. 단 우대금리를 모두 받기 위해서는 100회 불입을 완료해야 한다. 100일간 3만원씩 매일 저축한다면 최고금리 기준 받을 수 있는 이자는 세전 기준 49,808원이다. 3. OK저축은행 OK금연적금. 금연과 저축 목표를 동시에 달성할 수 있는 초단기 적금 상품인 OK금연적금을 출시했다. 담뱃값 4,800원 또는 9,600원 중 선택해 48일 기간 동안 매일 저금하는 것이 특징으로 기본금리는 연 4.8%이며 꼬박꼬박 납입만 하면 최대 연 9.6%의 고금리 혜택을 누릴 수 있다. 대부분의 저축은행 예적금은 예금자보호법에 따라 1인당 5천만 원까지 보호되므로 안심하고 가입 가능하다. 새해에는 저축 습관을 기르면서 고금리 혜택도 챙겨보자.